엄마가 코로나 걸리는데 우리 집에서 내쫓을 거야.
봄이네, 봄.
응.
거기 서 있어봐.
봄 소식. 너무 예쁘다. 가자.
가긴 어디 가? 나 아직 사진 안 찍었어.
내가 뭐 하나?
누가 강아지 데리고 왔냐? 누가 계속 딸랑딸랑거려.
나 여기 딸랑이 있는데 어디 갔지? 딸랑아? 딸랑아? 지금 받았나?
우리 그 가방에 들어있는 거 보자.
만들기 하려고 심심할까봐. 아니,
아, 그 딸랑이 좀 어떻게 하면 안 돼요?
뭐 고모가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했어. 이러고서 소중하게 나한테 주신 거야. 엄마 왜 이렇게 느려?
기용이 왜 이렇게 느려? 난 잠깐 마스크 벗어야겠다.
안 돼, 안 돼! 빨리. 있어! 엄마가 코로나 걸리는데 우리 집에서 내쫓을 거야.
와우.
내가 코로나 걸리면 내가 알아서 나가서. 도착했어. 응, 도착. 여기서
고모한테 이름 소중한 거라며.
나 언제 던졌어?
너 던졌다고 한 적 없었어.
에? 아, 그래?
벚꽃 좀 봐.
사람들. 텐트까지?
텐트 갖고 올 거야.
아, 가자. 가자. 가자.
내가 실수.
가자. 가자. 텐트 가지고 올 거지?
어.
끝까지. 가지고 나왔습니다. 우와, 텐트가 얘로 나오네. 어떻게 두피 중이야? 그거 왜 떼?
에헤이. 내가 본 게 있다니까.
그거 왜 넣어? 이야. 그거 섞어서 먹으려고?
아니.
그렇구나. 그게 뭐야? 소리 들을게. 할 수 있어.
예, 이거. 응? 응? 아니. 응? 엄마 힘내요. 엄마 할 수 있으니까.
도와주는 거야?
응. 맞아요. 안녕하세요.
야. 나 데리고 가. 어깨 부셔졌어. 어깨 부셔졌다고. 고마워. 와, 멋있어.
응? 힘 빼. 응. 어이구. 어휴.
기용이 왜 이렇게 착해?
아, 엄청 뭔데, 이거? 그냥 도와주는 거지. 응.
내가 들게.
응?
네.
아니, 아니, 힘 빼.
아니야, 내가 들게.
내 든다고.
괜찮은데.
응. 살려줘. 이제 엄마 해줄 수 있어?
그래.
나 힘이 없어. 다 빠졌어. 엄마 힘들어?
응.
가자. 가자. 우리 어디가?
원래 저기다 빼야지.
됐어.
이 고양이 뭐야?
이건 뭐야?
늑대 장난감.
<laughs>
저로 옮겨. 질질 끌지 말고.
아이고, 이제 돗자리가 좀 작겠는데? 부서진 거야. 멈춰, 멈춰.
우와, 대박이다. 딱 맞아, 진짜. 응, 조심조심.
응.
조심조심. 제발, 제발, 제발.
됐다? 내 건. 조금만 기다려보자. 됐다. 내 이건 됐어.
질 수 없지. 내 것도 됐어.
흘리면 안 돼. 잘 먹겠습니다. 역시 쌀곰탕이야. 아, 쌀곰탕이? 외식하니까 좋네.
기네, 이거 외식이네.
나 초코에몽 먹을게.
질 수 없지.
아, 왜 이렇게 따라오는데? 역시 이 맛이야. 코로나다. 빨리 먹어, 엄마. 찍지만 말고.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많이 먹지 말라고 했죠. 응? 한 개씩, 한 개씩. 끝만 있게 하자.
응.
응? 나부터
응.
고양, 황소,
소나무.
무지, 개나리,
지우개. 리본.
드라이버,
본을 했는데 <laughs> 둘 다 나온다고?
응? 응?
본. 리본이라고.
본드.
너 방금 드라이버라며.
아, 그래?
드라이버.
버스. 나 한 개씩. 아, 왜 이렇게 말을 좀 듣자. 그럼 이거 뭐 압수할 거야.
스타킹.
다른 거 이제. 응?
싫어.
이 정도씩 먹으면 지금 좋아요, 안 좋아요?
너무 좋은데.
그럼 나 혼자 먹을게.
아니, 혼자 먹는 게 아니라 많이씩 갖다 먹어요. 난 기용이 많이 먹으면 좋은데.
한 개씩 먹어.
연필. 관역. 관역. 정지.
정지.
가위바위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내가 이김.
나 때리는 거야?
음. 끝이야?
응.
아이고, 아, 너무 힘들다.
응?
다 거꾸로 보였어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<laughs> 왜 머리 가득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뭐야 그거?
여기에서 떨어진 거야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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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궁화입니다.
아, 뭐야, 좀 잡아, 엄마. 잡으면. 엄마, 이거 엄마 들어. 내가 해줄게. 내가 해줄게.
이거 한방이야.
나 이거 한 방이야. 에이.
꺼졌어? 아이고. 어떡해. 119 부를까?
119 부르든지 말든지 맘대로 해.
기용이 뭐 찾아?
돈! 응?
돈?
응, 엄마 돈.
뭐 하려고요?
응, 아이스크림 먹어야지. 스크리밥 먹을 거야.
와, 당당하네.
<laughs> 주세요. 응?
그 안에 있어요.
어디? 어디?
없어요?
응. 여기 없어. 진짜야. 봐봐.